그리고 강원도 각설이는 다섯 명밖에 없습니다. 진짜로. 강원도 출신 각설이는 다섯 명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 대상을 딴 품바는 삼백 명 중에 열다섯 명인데 그 중에 이제 제가, 아, 이제 저는 고향이 강원도 태백입니다. 황지 칠십일 번지 고려병원 아시죠? 고려병원 뒤쪽이 저희 이제 할아버지 이제, 예, 집이었고 제가 이제 거기서 또 이제 기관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아, 인사드립니다. 다시 이제 처음 이제 오신 분들 있으니까. 자, 이천구 년 무한일로 품바 명인대에서 사 대 품바왕을 차지했습니다. 자, 강원도 태백 출신 품바입니다. 다시 한번 차렷 경례. 이럴 때 박수 안 치는 새끼들은 나쁜 새끼들이야. 뭐. <laughs> 자, 갑시다. 자, 천전지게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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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좋다. 또 보여줄까? 상체는 가만히 있어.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주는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헤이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이 새끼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여러분 정말 좋은 친구야. 박수 한번 주세요. 쭉. 기타 내가 외로워해, 내가 방황을 해, 위로가 되어주는 친구, 넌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이 새끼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여러분 정말 좋은 친구야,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이 새끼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여러분 정말 행복하세요. 여러분 정말 건강하세요. 차렷.